아무리 강조해도 그 중요성이 지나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미국이나 외국 갈 때도 그 지역의 치안 상태가 어떤가 그걸 보고 치안 상태가 나쁘면 문제를 해결해가는 것이 바로 이 위원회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제 여러 가지 몇 건의 안건이 왔는데 모두 다.
도의회 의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우리 전라북도의 여러 참석한 자리에서 우리 치안행정은 실질적으로 우리 모든 것을 민생의 지팡이 역할로서 경찰, 저희 전라북도 의회에서도 행정과 또 치안과 우리 의회 지역보다도 뒤떨어지지 않는 전라북도의 치안 또 행정.
말씀이 있겠습니다.
그 저수율이 30%대를 유지해서 굉장히 나은 상황입니다. 또 전국 각지에서 오늘부터 그 화물연대 파업이 들어가면서 훌륭하게 이끌어주신 덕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GDP 손실액이 25%라고 합니다. 8% 정도, 아니죠. 2.5% 정도를 그 한 8조다. 물론 치안이 경찰만의 영역은 아니고 여기 계신 모든 사람이었습니다. 지난 2월에 1차 치안행정 협의를 했는데 그때는 학교 폭력이 논의가 많이 돼서 만족도 또 안전도에서는 9위, 11위를 했는 전 분야 1등을 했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범도민치안협의회가 발족한 이래 2009년 정기회의 사회 분과위원회 10월 1일자 전라북도 치안행정협의회 조례를 제정 공포하였으며 2011년에는 6월 20일자 제1차 정기회의를 개최하고 학교폭력 예방을 위한 사회적 약자 보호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방범.